체지방이 계속 올라가네.
곰PD님
아, 왜요? 뭐야.
일어나세요, 곰PD님.
아, 왜 남의 집에 와. 아.
저 이제 드래프트 도전해야 되는데 1월 1일부터 하신다 하시지 않았어요?
네, 오늘 1월 1일, 음력으로 1월 1일이잖아요.
운동 그러면 가셔야죠. 근데 왜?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운동도 중요하지만 릴렉스, 회복이 중요합니다.
네.
이제 일어나서 운동과 식단 조절을 통해서 오늘부터 제가 이미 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럼 저희 바로 운동하러 나가시죠. 저희가 다 세팅해놨거든요. 가시죠.
그래요. 뭐 네, 해보시죠. 드래프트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디 가는 거예요?
본격 도전에 앞서 곰PD님 한번 실력을 좀 테스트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또 좋은 선생님과 또 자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네. 제가 아까 저희 집에서 얘기 드렸듯이 저는 오늘부터 이미 컨디셔닝에 들어갔기 때문에 내 몸이 준비만 안 돼 있고 마음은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당시에 이제 KBL이 갓 출범했을 시기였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 아, 나는 농구에 소질이 좀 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졸업하기 전에 저희 아버님께 농구 선수를 해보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엄청 주절주절 되네 진짜. 지금 테스트 받기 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 기분은 뭐 사실 색다를 건 없고 뭐 덤덤합니다.
뭐 잘할 자신 있으세요?
기본적인 뭐 자신감은 갖고 해야겠죠. 프로 선수가 돼야 되니까.
네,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지금?
<laughs> 스트레칭 하고 있는데 제 허리가 안 좋아서요. 이게 제 최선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너무 깔짝깔짝 되신 것 같아요 지금.
아, <laughs> 깔짝깔짝이라니요. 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수비가 바짝 붙었어. 들어가는 거고. 이를 돌았는데 수비가 이쪽으로 쭉 막았어. 크로스오버 하는 거고. 기본 레이업. One 드리블 쳐서 하나, 둘 드는 기본. 오케이. 왼손도 한번. 빵! 하나, 둘. 아이고. 괜찮네요? 몸이 안 무거우시네요.
아, 예.
오케이. 프로팀에서도 코치님들이 시키는 슈팅 개수가 한 세션에 20개씩 쏜단 말이에요. 20개.
예.
20개 던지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20개 딱 똑같이.
예.
하나, 16개. 맞춰서 도착하는 게 중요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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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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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5. 오케이. 왜 이렇게 신나죠? <laughs> 괴로워하는 거 보니까 너무 신나. 저는 이렇게 끝까지 안 떨어뜨리고 쏜 것만으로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괜찮아요. 저 지금 너무 힘들어해서 너무 저 행복하지만 제가 볼 때는 만약에 게임을 뛰실 때 한 16개, 17개쯤 올라갔을 때 그 체력 있죠. 그때가 딱 시합 때 상황인 거예요.
예.
그때 그걸 딱딱딱 넣어주면은 이제 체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 아직 근데 체력적으로 아직 많이 좀 부족해요 지금.
그쵸, 예. 맞습니다.
하나, 둘, one, two. 여기까지. 둘, 오케이. 딱, 나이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뭐랄까요? <laughs>
아니요, 좋아요. 아니, 근데 제가 허리가 조금 잠깐 아파서. 이게 뭐 사실 늘 그렇잖아요. 넘치면은 또 탈이 나게 돼 있는데 휴식을 너무 많이 취했나 봐요. 예, 너무 과하게 잠을 많이 자다 보니까 오히려 허리가 아파서 운동을 조금 제대로 못했던 부분이 조금 오히려 부끄럽습니다.
곰PD님 평가를 내려주시죠.
뭐 어떠셨어요? 그 자기 자신이 이제 느끼는 점이 제일 중요하니까. 훈련 뭐 짧게 했지만,
네, 오늘 뭐 슛이랑 뭐 이제 레이업 그리고 이제 간단한 드리블 드릴 같은 것들을 연습했는데 사실 뭐 초등학교 5학년 때 제가 농구 시작했다고 아까 오는 길에 인터뷰하고 나름 농구를 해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테스트 겸 훈련을 받아보니까 기본기 자체가 거의 뭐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좀 많이 부끄럽네요.
네. 레슨만으로 봤을 때는 형편없었죠.
몇 점 정도 주실까요? 100점 만점.
오늘 2점. 뭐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걸 좀 느꼈죠. 일단 체력적으로 슛 20개 던지고 쓰러질 정도면은 확실히 많이 부족하죠. 일단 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그것도 이제 몸 관리를 하면서 해야 돼요. 이거 열심히 한다고 안 쉬면서 계속 아까도 계속 허리 아파서 쓰러지셨잖아요.
예, 너무 과하게 잠을 많이 자다 보니까 오히려 허리가 아파서
자꾸 그런 부분이 생기면은 이게 자꾸 과부하 걸리고 좀 쉬엄쉬엄 쉴 땐 쉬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하시면은 충분히 또 멋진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직접 또 테스트 봐주셨으니까 이왕 시작하신 거 끝까지 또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선생님으로 모셔도 될까 싶어서.
네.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동반자는 원래 그렇게 일방적으로 하는 게 동반자죠? <laughs> 갑자기 모르고 있다가. <laughs> 네, 동반자 기쁩니다. 이렇게 늘어가는 모습을 좀 잘 좀 잡아주세요. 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또 어디 가요?
곰PD님 몸 상태를 정확히 또 확인을 하러 가야죠.
아, 제 몸은 제가 제일 잘 알아요.
아,
굳이 뭐 그렇게 또 검사까지 받을 필요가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랑 오늘 첫 상담이시고 일단 그 전에 앞서서 그럼 인바디 체크를 먼저 좀 하셔야 되거든요.
예.
네, 여기 올라오시면 올라올 때 여기 머리 조심하시고.
예?
체지방이 계속 올라가네요. 네, 좋습니다. 내려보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인간적으로? 이 정도면 거의 사람이 아닌 몸무게 같은데? 아, 제 몸은 제가 제일 잘 알아요.
지금 요거 인바디 수치를 좀 먼저 같이 보시면은 키가 183cm시고요.
예.
체중이 116.8kg, 근육량, 골격근량이 이제 43.6kg, 그리고 이제 체지방량 키로수로는 40.8kg가 나옵니다.
예.
근데 지금 보셨을 때 요 체중, 골격근량, 체지방량 요 끝점을 요렇게 이었을 때 지금 C자 형태가 나옵니다.
네.
요거는 완벽한 비만형의 <laughs> 그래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체지방률이 이제 34.9%, 한 35% 정도가 나옵니다.
네.
저희가 아까 찾아보니까 돼지 체지방이 15% 정도.
네. 돼지가 근육질인 겁니다. 제가 문제가 아니라 돼지가 기본적으로 근육질이다. 우리가 돼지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체중은 한 90kg 초반대까지는 내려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체지방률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15에서 한 17% 정도까지는 빠지셔야 되지 않을까.
네, 오늘 이렇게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감사하고 꼭 저를 프로농구 선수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제 노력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머리가 많이 뽑히셨잖아요, 저번에는. 작년에는.
예.
혹시 탈모 예방은 어떻게 따로 하실 건지.
일단 뭐 작년에 저에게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탈모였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제 손에 잡혀있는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팠고, 그래서 약도 복용을 하고 샴푸도 바꿔보고 했는데 참 이게 쉽지가 않아서 그냥 중단을 하고 편하게 먹기 시작하면서 머리가 좀 덜 빠지긴 했는데, 뭐 이 탈모에 있어서만큼은 선생님께서 식단 조절을 해주시고 그걸 제가 잘 따르면 최소화 시켜주시지 않을까 믿고 있습니다.